세명 리게임 빨리.
뭐가?
이게 50렙, 50렙 있어, 50렙. 고수 있어, 50렙이 고수잖아. 50렙이면 거의. <laughs>
야, 이 하면 씨발 무슨 랭커냐? 야, 개쩐다.
그니까 괜찮지 않아? 애초에 우리 못 이길 것 같아.
야, 랭커 에반데. 아, 이거 뭐 이거 졌다. 이거 졌다, 이거 졌다. 아, 꺼져!
에헤헤.
아, 씨발! 너 때문에 한 거야! 못 먹는데, 씨발. 너 때문에 그만 쳐들어오네.
좀 더. 나이스. 뭐야, 후가 튕겼어?
아니, 아니. 나 먹고 있잖아, 진짜.
근데 왜 갑바가 없어?
막, 아, 핑 터진 거?
만개. 나이스.
나 갑바 있는데? <laughs> 아야, 나 핑.
왜 우리 팀 다 소멸했어, 씨발.
핑, 핑. 그래서 핑핑이야.
영웅은 죽고.
영웅은 죽었.
핑은 죽어줬으면 좋겠어요. 영웅은 언젠가는 죽습니다, 여러분.
설, 메르시가 아니고 설르시야.
아, 씨발. 트랩 실패.
어.
<laughs> 그런 짓은 하지 마.
아이고, 나 죽었다.
아, 이거 홀 만개.
<laughs>
이것도 먹어줘야지.
야, 얘네 그거 엔더스. 야, 누가 지원 좀 하자.
아니, 튕겼어.
파랑 지원 좀. G1 온다.
어?
어? 야, 잠깐. 어? 어? 타이밍?
올 것 같긴 하더라.
아니. 탈모가 탈모해야지.
아이고, 졌다.
탈모방.